SK케미칼이죠? SK케미칼? 네. SK케미칼. 네, SK케미칼입니다. 네. SK케미칼이 뭐 최근에 네, 11월달 강세 종목이기도 하고요. 11월 한 놈만 팬다 종목이죠. 네. 아무튼 일봉 흐름상 지금 39만원짜리가 중요합니다. 39만원, 38만원. 네. 근데 오늘은 뭐 하락을 했네요. 네. 어휴, 4% 하락했네. 지금 고점권입니다. 네. 지금 43만원 요 매물, 43만원 요 자리 이전에, 그렇죠? 이전, 전고점 부근 요 자리에서 약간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상승의 에너지가 아직도 충만하다. 네. 아무튼 추세상 39만원짜리가 중요합니다. 네. 분봉 흐름상으로는 네, 그렇죠. 44만원짜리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여기 43만원 이탈을 하니까 네, 오늘 4% 하락이 나오죠. 네, 그렇지만 여기 다음 자리인 42만원짜리 그러니까 중요한데 단기 상승의 목숨줄은 44만원짜리였는데 밀려버렸다. 뭐 그래도 지금 다음 네, 요 자리에서 또 에너지를 잘, 요 박스권, 단기 박스권 에너지를 잘 모으고 상승의 흐름으로, 상승의 그림으로 가면 좋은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러면은 이제 지금 저점 웅덩이 신호가 네, 이렇게 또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서 반등, 바로 반등하면 더 좋은 거고, 여기서 약간 지금 하락, 예, 약세 구간이 뜨기 때문에 아무튼 요 42만원짜리를 지켜주는 선에서 또 요 박스에서 또 에너지를 잘 모으면서 또 상승의 흐름으로 가면 좋을 것 같거든요. 아무튼 SK케미칼 아무튼 일봉상 추세 좋고, 예, 츌이의 강세 종목이에요. 네, 그렇죠? 네, 츌이의 강세 종목이다. 그런데 말이죠, SK케미칼은 여러분, 네, 레전드입니다. 예, 그렇죠? 네, 여기 10만원 할 때, 그렇죠? 11만원 할 때 두 번이나 체크해드렸다. 여기 무지개 상승한다. 네. 그 이전에도 한번 더 뭐 궁금하셔가지고 체크해드렸는데 공식적으로 강세 종목으로, 네, 무지개 상승을 할 때, 네, 지금, 네, 예, 11만원, 아유, 300% 상승했어요. 네, 끝. 네. 그러면서도 이 고점권에서 또 고점 놀이 할 때 두 번이나 또 체크해드렸는데, 여기서 상승의 흐름으로, 여기서 또 에너지를 잘 모아서 상승의 흐름을 로 보여줘야 되는데, 그렇죠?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이 뭐였죠? 디와이파워. 그렇죠? 디와이파워였죠? 야, 여러분, 네, 제가 네, 아무튼 아니 <laughs> 종목을 이렇게 추천해 주시고 별로 궁금하지가 않으신 것 같아요. 디와이파워 저기 추천해 주신 분이나, 또 그 다음 종목 이엔에프테크놀로지 별로 궁금하지 않으신가 봐요. 뭐, 네, 네, 그래서 저 12월 달은 한 놈만 팬다 안 하려고 이제. <laughs> 뭐, 예, 이것도 그리고 네, 아무튼 주가 흐름을 공부해보자 말씀을 드리는데 네, 별로, 네, 말씀이 없으신 거 보니까 별로 공부하고 싶지 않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아무튼 약속을 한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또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으시니까 제가 11월 말까지는 주가 흐름을 계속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12월 달부터는 별로 호응도 없고 뭐 종목 추천하신 분부터가 뭐 별로 궁금해하지 않는 것 같아서, 네. 안 하려고요. <laughs> 나만 힘들지. 네. 그래서 디와이파워는 아직도 아무튼 이 무지경지면 매집일 가능성이 높은데 이 매집, 예, 이 에너지를 모으는 이게 언제 끝날 것인가. 네, 제가 이렇게 했는데 여기까지 갈라나? 그러면 여기까지 가려면 아주 12월 달로 넘어가는 건데, 네, 아무튼 지금 아무튼 10만 원짜리가 중요하거든요. 네, 일봉상 지금 만원짜리를 잘, 오늘은 상승을 했네 또. 아무튼 11만원 돌파를 하고 여기 상승의 흐름으로 조금씩 조금씩 저점을 높이면서 이런 그림이 더 좋긴 한데, 아무튼 요 박스도 좋습니다. 네, 아무튼 만원짜리 추세적으로 만원짜리, 왜냐면은 지금 저는 그림을 보죠. 네, 요 일봉상 지금 상승의 에너지 그림이 괜찮아요. 네, 네, 그래서 언제든지 요 무지경지는 급등장 매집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내일이라도 뭐, 네, 이런 저항대 뭐죠? 어디 갔지? 네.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와도, 네, 이상하지 않을 자리이긴 합니다. 네, 아무튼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공부하는 마음으로, 네, 분봉 흐름도, 네, 분봉 흐름에서의 에너지가 약하기 때문에 그래도 뜬금포가 있기 때문에 아무튼 계속 지금, 예, 왔다리 갔다리, 네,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계속 에너지를 잘 모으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죠. 아무튼 분봉 흐름상 11,000원 돌파는 좋은 신호로 보입니다. 아무튼 네. 디와이파워도 지금 흐름이 괜찮네요. 네. 괜찮다. 네. 그리고 이엔에프테크놀로지였죠. 이엔에프테크놀로지. 네. 이엔에프테크놀로지도 네, 지금 요 무지경지보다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예, 무지개 에너지가 강하죠. 네, 이렇게 네. 그리고 강세 종목이에요. 최근에 또 11월 16일 날. 네, 아무튼 42,000원짜리가 중요한데 약간 지금 목숨줄에 걸려 있습니다. 네. 뭐 일봉 추세적으로는 4만원짜리가 중요합니다. 이 4만원짜리, 아무튼 요 자리에서 지금 4만원, 42,000원 요 자리에서 또 단기 박스권을 만들면서 에너지를 모으는 형국으로 가는 건지, 네. 분봉 단기 흐름도 그렇죠. 예. 4만원, 4만, 뭐 4,000원짜리까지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아무튼 이 큰 박스로 4만원에서 44,000원, 요거는 알람 맞춰 놓으세요. 네. 혹시 모르니까 44,000원을 돌파하는, 강하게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는 순간 이거는, 네, 쭉쭉쭉 무지개에너지 상승도 아무튼 요 무지경집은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급등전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근데 아직도 흐름 괜찮습니다. 네. 지금 목숨줄은 4만원. 네. 괜찮은 것 같은데. 네. 근데 이거를 추천해 주신 분들이 별로 궁금해 하시지 않으세요. 네. 그래서 뭐 별로 호응도 없고, 네. 나만 힘들지 뭐. <laughs> 그래서 12월 달은 그냥 안 하려고요. 네. 한눈만 팬다를 그냥 하려고 했는데, 네. 제 이벤트 영상으로 그냥 딱 11월 달, 네, 한 달만 하고, 제가 힘듭니다. 제가 힘들어요. 네, 별로 뭐 보람도 없는 것 같고 답글도 안 달리고, 네. <laughs> 궁금해 하시는 것 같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 그러니까 야, 내일이라도 상한가 가는 종목을 딱 찍어줘야지. 뭐 그냥 옆으로 그냥 계속 횡보하고 있고 그냥 지지부진한 거. 네가 먼저, 아, 이거는 뭐 이번 달은 그냥 흐지부지, 다음 달이나 돼야 뭐 좀 상승의 그림이 나올까 뭐 그런 소리 하고 있는데, 당장 지금, 예, 당장 내일이라도 막, 응? 장대 양봉이 나오는 그런 종목을 해야, 응? 하는 거지. 뭐 재미도 없게 그런 영상 올리지 마라는 말씀이신 건. 아이고야, 뭐야 이게. 박유한님, 아유, 박유한님은 네, 그렇죠. 박유한님 자리에 계세요? 네, 박유한님, 아, 또 소리 소문 오셔가지고, 또 소리 소문 없이 또 오셔가지고 스포츠 딱 멋있게 쏴주시고 저 갑니다. 네, 커피 한잔하고 계세요. 네, 수고가 많으시네요. 네, 커피 한잔 하세요. 네, 빠이빠이 하고 또 가신 거예요. 아, 네. 너무 멋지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박유한님. 네. 아, 박유한님은 스포츠 쏘지 마시라니까 왜 계속, 네, 계속 네, 아니, 쏘실 필요 없습니다. 네, 제가 마음을 다 알기 때문에, 네, 더 안 쏘셔도 됩니다. 네, 많이 쏴주셨죠? 네. 4,000원 잘 적립하셔가지고 내일 좋은 주식을 사십시오. 네, 제가 오늘 4,000원짜리 주식이 뭐가 있을라나. 네, 오늘 추리의 강세 종목에서 4,000원짜리가 될 만한 건 없네. 오늘 좀 단가가 높네요. 여기 야, 그렇다고 스펙주 요거는 조금, 예, 신호가 나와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아, 스펙주는 좀 그렇고, 그렇다고 또 여기 동전주 이거 10주 살 수 있네요. 그냥, 예, 재미삼아. 네, 이거 380원 하는 <laughs> 아, 400원 하는구나. 예, 10주도 못 사네. 9주 살 수 있었나? 네. CK, 예, 아예 저한테 스포츠 쏘지 마시고, 네, 요거 재미삼아, 공부 삼아, 예, 연습 삼아. 요거 10주, 9주 살 수 있겠네. 9주 사세요, 9주. 그래서 이게 갑자기 이제 1,000원 되면은 이게, 예, 예.
네, 1,000원이 되는 지배주가 되는 기적이 나오는지 주가 흐름 한번 공부해 보세요. 예, 요런 데 돈을 쓰셔야지 저한테 안 쏘셔도 됩니다. 네. 그렇죠? 네. 아유, 박유한님 매일 이렇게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성원해 주시고 이런 맛에 또 제가 또 이런 또 성원에 제가 또 힘들지만 또 열심히 또 해야 되는데, 네, 감사합니다.